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1월 31일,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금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8절부터 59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와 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도 좋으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이 거하는 모든 곳에 우리 주님의 좋으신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아마 이곳저곳 다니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 또 찾아오는 손님들을, 또 가족 친지들을 치르느라 애쓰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전국이 혼란스럽고 아무리 나라가 어렵다 해도 그래도 설 명절 우리 가족들, 친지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을 통하여 좀 쉼을 누리셨습니까? 또 혹은 함께 축복을 나누셨습니까? 혹은 그 시간들을 통하여 과거를 추억하며 나 자신을 조금 성찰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셨습니까? 그 무엇이든 간에 반가움, 기대감, 섭섭함, 어려움, 또 때로는 어떤 분에게는 많은 이를 만날 수 없어서 홀로 지낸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로움과 또 적적함, 또 주변에 가난한 이웃들과 또 어려운 이웃들도 있죠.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맞는 이 명절을 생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명절날 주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힘은 무엇이고 이 설날을 통하여서 주시는 다시금 나로 하여금 다짐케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 가지 정도는 마음속에 품고 이 새로운 날들을 다시 시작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요한복음 8장 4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계속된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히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들에게 이야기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그것을 믿지 못하죠. 사실 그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간단치 않습니다. 함께 내 눈앞에 있는 똑같은 형태의 사람이 신의 아들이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겉모습을 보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어찌 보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하시는 말씀, 그분이 하시는 행적, 또 그분에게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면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러나 특별히 바리새인들 혹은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에게 끝없이 공격했던 부류의 사람들, 기득권 세력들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혀 공감하고 알 수 없고 또 믿을 수 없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욕망 때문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아니고 보다도 영향력, 지금의 많은 이적을 일으키고 많은 백성들을 끌고 다니는 이 예수가 내 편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그들에게 중요했던 것입니다. 내가 여전히 누르고 있는 기득권의 세력, 이 힘을 여전히 누르게 할 존재냐, 그렇지 않느냐. 그들은 예수를 위험 인물로 그렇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끊임없이 흠집내기와 거짓 뉴스와 조롱을 예수님께 했던 것이지요. 48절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사마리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피가 더럽혀졌다. 인종차별을 했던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예수님을 격화시킬 뿐만 아니라 귀신이 들렸다. 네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이적과 기사는 거룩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더러운 귀신으로부터 온 것이니 네가 하는 이 모든 것은 정당성이 없다. 왜 이런 말을 자꾸 하는 것일까요? 이런 거짓 뉴스와 흠집내기를 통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따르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수께서 49절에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주님은 사실은 큰 분 아닙니까? 이 세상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그때 함께 계셨던 분이십니다. 어찌 보면 폭력으로 그들을 제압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폭력이 결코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없다, 인간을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제가 역사책을 읽다가 보면은 두 가지 의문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는 것 같다. 물론 뭐 그대로의 반복은 아니지만, 그렇죠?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말하는 것처럼 왜 이렇게 인간 역사는 이게 반복이 될까? 우리가 우리의 죄를 반복하듯이, 우리가 회개해야 할 일들을 자꾸 반복하듯이 왜 인간 역사는 반복될까?
어떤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역사가 반복되는 것은 인간의 욕망이 반복되기 때문이다. 아주 기막힌 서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이 욕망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한 역사도 비슷하게 반복이 된다. 그래서 전도서는 어쩌면 인간의 그 한계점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희망이 뭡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이 인간의 욕망으로서는 이 굴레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 우리에게 참 희망은 위로부터 오신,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의 깊은 가르침과 의미, 구원, 그분을 믿는 것 외에는 우리 인간의 이 욕망으로는 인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그 역사책을 보면서 한 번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인간 역사에 있어서 사람을 다루는 방식에 폭력의 방식, 이 폭정을 행했던 이 수많은 왕들과 황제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4대 문명의 발상지라고 하는 곳에서도 왕조가 서면 이 폭정을 행한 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폭군, 강압의 정치, 이것의 생명이 굉장히 짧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건 아주 놀랍습니다. 사람은 공포 속에서 굉장히 망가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움츠려만 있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놀라운 사실입니다. 오히려 조금 더 긴 역사를 맛본 역사가 뭔지 압니까? 다양성을 존중하고 그들로 하여금 조금의 내 통치하에 있고 내가 세금을 걷어들이더라도 그들의 자율성과 문화와 전통을 유지시켜줄 때 그 역사와 통치는 더 오래 간다는 거예요. 막 때려잡고 폭력으로 하면 더 막 꼼짝 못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더 많은 반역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 인간 역사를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인간이 무엇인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한 번 더 떠올리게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무시하고 아주 그냥 한 번에 쓸어버릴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렇게 하시지 않았던 것은, 그리고 이렇게 말대꾸 해주시는 것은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모든 인류를 위한 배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 귀신 들렸지? 아니다 라고 말씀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시하니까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라고 응답해주고 대답해주는 것. 신의 아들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의 들의 말에 대꾸해 주시는 것만 해도 저는 굉장히 은혜롭다. 이렇게 오늘 말씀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죠. 진실로 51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들이 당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정말로 참담한 말들이죠. <laughs> 죽지 않는다고, 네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그럼 아브라함 뭐냐? 선지자들이 뭐냐? 네가 그 사람들보다 크냐? 우리가 그렇게 금과 옥조처럼 여기고 우리 유대 민족의 뿌리로 여기고 있는 그분들보다 네가 지금 크다고 말하는 것이냐? 아주 어이가 없는 모습을 그들이 나타내게 되죠. 이 모든 행적들이 성경에 실리게 됐습니다. 결국은 그들이 한 마지막 행동은 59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무서워서 숨으신 것이 아니라 때가 차지 않았기 때문에 숨으셨습니다. 온갖 거짓 뉴스와 오해와 무시와 예수를 믿지 않는 무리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결집했지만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내 구원자, 인류의 구원자, 천지를 창조하신 분으로 고백되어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 명절을 끝내고 이렇게 다시 우리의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대화하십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정말 의미가 없는 우리 인생에 의미를 주시고 참 가치, 구원이 되어주신 그 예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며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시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대꾸해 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우리 삶 전체에 가장 큰 의미요 축복임을 깨닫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